여러분 안녕하세요. 더 고작가 TV의 고작가입니다. 고작가의 서재 시즌1 나는 스리랑카주의자 함께 읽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일주일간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지내셨죠? 저는 유튜브를 시작한 이후로 너무 바빠져서요. 요즘 하늘이 무척 파랗고 맑은데도 카페나 길거리에서 느작느작 한가롭게 시간을 보낼 여유가 조금 없어졌어요. 게다가 커뮤니티에 소식 올린 것처럼 EBS 세계 테마기행 2023년 버전의 큐레이터로 스리랑카로 가게 되어서 여행 준비를 하느라 하루하루 매우 숨가쁘게 보내고 있답니다. 그래도 잘 준비해서 세계 테마기행이 보다 좋은 방송이 되도록 스리랑카주의자인 제가 일조해 보려고 합니다. 방송은 유튜브나 넷플릭스로도 시청하실 수 있다 하고요. 텔레비전으로는 4월에 방송될 예정이래요. 정확한 방송일은 다녀와서 다시 공지해 드릴게요. 그리고 나는 스리랑카주의자입니다. 함께 읽기는 촬영 중에도 계속될 예정이니 더 고작가 TV 알림 설정 꼭 해놓으시고 종종 들어와 주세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스리랑카로는 다음 주 월요일 27일에 출발하는데요. 촬영 일정이 무척 빡빡하다고는 하지만 잠깐씩이라도 짬을 내서 실시간 방송을 해볼까 해요. 실방 예고 나가면 방송에 많이 들어와 주세요. 현지의 생생한 풍경과 정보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주제인 자프나. 사실 좀 어둡고 무겁게 느껴지는 장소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처음에 책의 목차를 짜면서 만나르나 자프나를 첫 부분에 배치하는 게 잘하는 걸까 하는 고민을 하기도 했어요. 다들 이야기의 처음은 시선을 확 잡아챌 만한 곳으로 또는 주제로 해야 한다고들 했는데 그래야 책이 잘 팔린다고요.
그런데 저는 아픈 부분을 가린다고 해서 가려지는 것도 아니고 또 무작정 덮어놓는다고 해서 그 상처가 저절로 아무는 것도 아닐 테니 차라리 처음부터 제대로 털어놓고 가자 라고 생각했고, 또 그 상처를 제대로 인지하고 보듬을 때 그 장소나 그곳에 사는 사람들에 대한 진정한 이해가 시작되는 것이라고도 생각했거든요. 제가 자프나 챕터의 시작 부분에 언급한 것처럼 자프나 사람들은 온몸으로 그런 아픔을 드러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사람들의 얼굴에서 웃음기를 찾아보기가 어려웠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1983년에 검은 7월이라는 끔찍한 총격전이 일어난 곳이 바로 이곳 자프나였고요. 또 이 사건을 시발점으로 스리랑카에서 타밀인과 싱할라인 사이에 내전이 시작되었는데요. 27년간 전쟁이 지속될 동안 자프나가 타밀 측 총사령부 역할을 했던 지역이기도 했으니까요. 우리도 3년의 한국전쟁으로 국가적으로나 개인적으로 큰 상처를 입었잖아요. 그런데 스리랑카의 내전은 27년이나 지속되었고 전쟁이 끝난 게 2009년이니 채 15년도 지나지 않았어요. 요즘은 상황이 많이 바뀌었겠지만요. 제가 자프나를 방문했던 2017년만 해도 타밀인과 싱할라인 사이의 작은 갈등, 싸움 이런 것들이 종종 불거지곤 했거든요. 그래서 자프나엔 알게 모르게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으려나요? 그 결과 사람들이 낯선 아시아인인 저와 결코 북부의 타밀인처럼 보이지 않는 저의 동행이었던 나빈까지를 경계의 눈빛으로 바라보고 또 그런 시선을 본능적으로 알아챈 제가 그들의 표정을 더 어둡고 무겁게 느꼈던 것인지도 모르죠. 이런 스리랑카의 내전을 종족 간의 싸움 또는 불교와 힌두교 간의 종교전쟁으로 보는 견해도 있지만요. 스리랑카의 사람들을 만나보고 또 그들과 직접 이야기를 나눠보고 내린 저의 결론은요.
스리랑카의 내전은 한국 전쟁처럼 강대국 간의 이해가 힘없는 약소국에서 충돌하고 표출된 결과물이었겠다는 것이에요. 타밀인의 뒤에는 영국과 인도가, 싱할라인의 뒤에는 미국이라는 거대국들의 그림자가 아주 진하게 드리워져 있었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프나는 스리랑카에서는 학문의 중심지로 인식되는 곳이에요. 의대로도 매우 유명한 자프나 대학과 올해로 개관 101주년을 맞은 자프나 공공도서관으로 자프나는 아주 유명해요. 제게 나빈을 소개해준 또 다른 싱할라인 딜레카가 얼마 전 자프나 대학에 진학했더라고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스리랑카 국어책 읽는 시툼의 동영상이요. 시툼이 바로 딜레카의 막내 동생인데요. 시툼도 그 동네에서 영특하기로 소문난 아이인데 그 누나인 딜레카도 쿠루네갈라 안에서 10손가락 안에 꼽히던 영재였거든요. 그 딜레카가 선택한 대학이 자프나 대학이라는 얘기를 들으니 자프나 대학의 위상이 다시 한번 실감되었어요. 저는 학창시절에 공부벌레는 아니었거든요. 그게 아쉬워서인지 다른 나라에 가면 꼭 그 나라의 서점이나 도서관, 대학교 이런 데를 기웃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러니 또 자프나의 공공도서관을 찾아갔죠. 스리랑카 타밀인들의 자긍심을 대변하는 곳이라 하기엔 도서관이 조금 초라해 보이기는 했지만 도서관의 내력을 살펴보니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1981년 내전의 전조로 일어난 화재로 도서관 건물이 전소되었고 그 안에 보존되어 있던 10만여 권의 장서가 다 소실되었대요. 이후로 27년의 내전을 겪었으면서도 지금의 형태로 재건해 놓은 것만으로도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도서관 내부, 즉 장서가 보관된 곳을 여행객이 열람할 수는 없어서 아쉬웠지만 이 도서관에서 본 것 중 매우 인상적이었던 것이 두 가지 있어요.
하나는 도서관 1층에 전시되어 있던 얄이라는 악기였고요. 사진에 나가고 있죠. 또 하나는 도서관 정원 한가운데 세워진 사라스와티라는 조각상이었어요. 이 얄이라는 악기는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작은 하프처럼 생겼는데요. 자프나의 옛 이름이었던 얄빠남에서 유래한 타밀인의 그 대표적 현악기라 하니 한 번 더 눈길이 머물렀고요. 또 거대한 오르골처럼 정원에 놓인 사라스와티 조각상은 그가 누구인지 궁금해서 검색을 해보니 인도 신화에 등장하는 학문과 예술의 여신이 사라스와티더라고요. 와, 과연 타밀인들의 학문의 중심지인 자프나, 그런 자프나의 공공도서관 앞에 사라스와티라는 여신상이 세워진 것은 너무도 마땅하고 옳은 일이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운이 많이 남았죠. 또 도서관 안에서 작은 에피소드도 있었는데요. 그건 저의 책에서 한번 찾아봐 주세요. 그래도 삶은 지속된다. 공공도서관 안에 학자들 내지 학생들은 무언가 학문적 질문을 하느라 눈빛이 빛났고요. 근처에서 들른 아이스크림 가게 안에 모인 남녀 청춘들 또한 해맑고 건강해 보였어요. 아이스크림 가게 이름이 리오로 보이시죠? 포르투갈어로 리오가 강인데요. 아마 40도 더위 속 갈증을 풀어준다? 즉, 해갈의 의미를 내포한 아이스크림집 이름인 것 같죠? 이렇게 스리랑카에도 베스킨 띵동땡 31이 부럽지 않을 대단한 규모의 아이스크림 전문점이 있다는 걸 자프나에서 처음 보았답니다. 거기에서 저도 아이들처럼 커다란 아이스크림을 하나 사들고 자프나 포트, 성채죠? 네덜란드와 포르투갈이 스리랑카에 진주해 와서 다른 열강의 진입을 막기 위해 스리랑카 해변 곳곳에 세워놓은 성채들 중에 하나인 자프나 포트로 가서 석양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에 앉으니 만나르와 자프나를 거쳐오며 잔뜩 긴장되었던 마음이 스르르 풀리는 듯 했어요. 석양이 왜 그리도 찬란하던지. 책 속엔 그 사진이 안 들어갔는데요. 제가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저와 함께 감상하시죠.
거긴 참 오랜만에 편안하고 안전했습니다. 다음 날은 그 근방에 있는 포인트 페드로라는 마을에 가보기로 했어요. 이 마을은 입구부터 총격과 포격으로 무너지고 부서진 건물들이 즐비했어요. 마을 안쪽으로 들어서면 해변과 맞닿게 되는데 해변엔 십자가를 세운 무덤들이 곳곳에 눈에 띄었고요. 포인트 페드로, 전쟁 중 외부인들이 드나드는 것을 통제하던 체크포인트 중 한 곳으로 여전히 그 상흔을 간직한 곳이라더니 과연 소문대로였어요. 스리랑카의 내전은 2004년 타밀군의 핵심 지도자가 군사 기밀을 가지고 6천여 명의 군사와 함께 정부군이었던 싱할라군으로 귀순하면서 그 해결의 실마리를 찾았고요. 10만 명 이상의 사상자를 내고 100만 명 이상의 난민을 만들어낸 스리랑카의 비극이 그래서 그나마도 2009년 27년 만에 종지부를 찍었는데요. 참으로 우연하게도 스리랑카의 역사는 이 전쟁이 끝난 날을 5월 18일로 기록하고 있어요. 5.18. 한국인에게나 스리랑카인에게나 영영 지워지지 않을 숫자가 되었네요. 그래도 이미 전쟁이 끝난 마을의 삶은 지속되고 있었고 커다란 나무 아래는 사랑을 속삭이는 청춘 남녀가, 해변에는 염장을 끝낸 엄청난 양의 물고기들이 은빛 물결을 출렁이며 마을이 살아있음을 선포하고 있었어요. 때마침 새로 잡은 물고기를 광주리 하나 가득 채우고는 묵직하게 들고 지나가던 중년의 아저씨 두 분을 만났는데요. 제가 카메라를 들어 보이자 가던 길을 멈추고 바로 포즈를 짠 취해주기도 하더라고요. 땀 흘려 일하는 중에도 여유를 잃지 않는다고나 할까? 참으로 멋진 두 분이었죠. 그 두 분의 모습이 자프나편 33쪽에 박제로 찰칵 박혀 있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만난 쿤쿠맘이라는 숙녀와 그 집 방문기도 책에 있으니 여유 있으시면 도서관에서라도 한번 찾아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자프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고른 오늘의 한 문장으로 자프나 챕터는 여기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제가 고른 오늘의 한 문장은요, 바로 이거예요. 가끔은 알면서도 무심한 척, 무관한 척 하며 살아가는 것이 좋을 때도 있다. 어떠세요? 저의 스리랑카 이야기 들을만 하신가요? 저도 이 여행이 몇 년 지난 일이라 사실 그 감흥을 대부분 잊고 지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하다 보니 슬금슬금 그때의 감동이 막 되살아나는 것 같아요. 심지어 그 뜨거웠던 만나르와 자프나에서 흘린 땀으로 두 손이 흥건히 젖고 있다는 착각까지도 인답니다. 처음엔 유튜브의 콘텐츠는 곳곳에 재미의 요소를 배치해야 하고 또 기술적으로도 화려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요. 몇 번 영상을 찍고 또 구독자분들과 의견을 주고받다 보니 제 이야기 안엔 저만의 색깔이 들어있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연에는 다양한 빛깔이 존재하고 또 우리의 삶은 수많은 색과 면들이 채우고 있잖아요. 다만 인위적으로 꾸며내고 과장한 이야기가 아닌 진정성 있는 이런저런 진짜 사는 이야기들을 하다 보면 저의 말씀에 공감하시는 독자들이 늘어가시리라 믿어요. 오늘은 주제가 조금 무거웠지만요. 스리랑카의 내전을 이해하는 것이 스리랑카라는 나라의 어제와 오늘을 깊이 있게 이해하는 기초가 될 것을 의심할 수는 없을 거예요. 제가 꼭 강의하는 선생님 같기도 하죠. 그래도 최선을 다해 재미있는 강의로 만들어 볼게요. 그럼 또 다음 장 기대해 주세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